오늘은 그 부동산 경매 가격대 그리고 호가, 실거래가를 비교를 해보는데 오늘 어디냐면 대한민국 부동산의 중심 강남 쪽 물건을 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건수를 한 4건 정도 준비를 했거든요. 한번 봐볼 수 있도록 하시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지금 여기가 어디냐? 삼성동 아이파크 사우스 윙동이고요. 지금 이렇게 생겼고, 위치는 여기고, 지금 나온 게 이거 한 50평대, 그리고 50억 감정가가 나왔었는데 작년에 유찰이 됐습니다. 그래서 40억 감정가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40억 이상으로 입찰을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그래서 지금 2월 7일에 이제 낙찰을 받으신 거고, 그러니까 이게 한 45억 정도? 43억, 45억 정도의 낙찰을 받았다고 예상이 되는데, 워낙 이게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45억이나 43억이나 그닥 그렇게 의미 있어 보이지는 않고요. 그러니까 이분은 한 40억대 중반으로 낙찰을 받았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, 실거래가 그리고 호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찾아놨고요. 여기가 동일한 사이즈, 동일한 면적의 이 물건들을 보면은 55억, 59억, 58억 있고요. 그래서 한 50, 평균 한 57억, 58억 정도 되는 것 같고, 지금 호가가, 실거래가는 매매가가 작년 중반에 50억에 매매가 됐어요. 그리고 이거 과거 이력을 보면은 한 16년도? 한 15년도에 한 25억이었고, 이제 쭉쭉쭉쭉 올라서 한 7년 만에 한 2배가 됐네요. 한 50억이 된 겁니다. 그런데 역시나 금액이 크다 보니까 이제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. 26년도에 좀 많았고, 한 10건? 27년도에 없고, 28년도에 한 5, 6건, 29년도에 한 5건, 20년도에 3건, 2건?
그래서 일단은 이 집 금액이 크다 보니까 이제 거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1년에 뭐 뜨문뜨문 거래가 되는 게 쭉쭉쭉 올라오고 가지고 지금 한 7년 만에 한 2배가 됐네요. 2배가 됐고, 자, 전세가 지금 30억이고요. 전세가도 2배가 됐네요. 그런데 이제 특이한 게 여기도 전세가 계약이 그렇게 건수가 많지가 않아요. 아무래도 이제 금액이 크다 보니까 그냥 초기 매매하신 분들이 쭉 사시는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전세 내놓지도 않고 그렇다고 매매가 많지도 않고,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초기에 사신 분들이 그냥 뭐 쭉 그냥 실제 거주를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팔 필요가 없는 거죠, 사실 어떻게 보면. 예. 그런 아파트의 어떤 그 분위기가 좀 보여지고요. 그러면은 30억이잖아요. 50억. 예를 들어서 전세가율이 50억, 30억이니까 30 나누기 50억 얼마입니까? 60% 정도 되고요. 60%, 전세가율 60%면은 양호하다. 이렇게 폭락을 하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, 이분은 이제, 아니 여기가 아니구나. 여기 낙찰 받으신 분이 한 45억 정도로 봤을 때 한 45억 정도 받아서 한 50억 정도에 팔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모르겠어요. 이게 예를 들어서 5억이 남는다. 그러면 나누기 45잖아요. 그러면 이게 10% 되긴 하는데, 글쎄요. 이게 물건이, 이게 수익률이, 근데 이게 좀 제가 좀 마음에 걸리는 거는 이 아파트 자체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낙찰을 받아서 바로 팔기는 좀 그렇고, 아마 좀 싸게 사서 싸게 받아서 호가보다 어떻게 보면 10억 싸잖아요. 싸게 사서 좀 장기 보유를 하려고 낙찰 받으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매매 거래가 거의 없고 뜨문뜨문하고, 실제로 전세 전세 거래량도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처음에 분양받으신 분들이 쭉 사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렇게 거래가 활발하지도 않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파시는 분들이 제가 볼 땐 그렇게 싸게 팔 이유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유 있는 분들이 사시는 것 같아요. 예. 다음 물건 보겠습니다. 여기는 도곡동 현대아파트. <clears throat> 현대아파트고요. 여기는 32평 84.96제곱미터. 1차 17.3억에 한번 유찰이 됐고, 그 다음에 13.8억에 다시 한번 유찰이 됐습니다. 그래서 감정가가 2월달에 11.1억, 11.07억 원으로 입찰이 시작이 됐고요. 그래서 아마 낙찰을 받으셨는데 아마도 한 12억 정도? 12억 초반대 낙찰을 받으셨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분은. 그러면 아파트 상황을 좀 보면, 현재 호가가 약 한 18억, 17억 원 정도 되고요. 17억, 18억 정도 되고 동일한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실거래가가 지금 17억, 최근에 17억 정도, 재작년에, 그러니까 작년에 나온 건 없고요. 17억 정도에 있고, 이게 15년도에 6억, 7억이었는데 3배가 됐네요. 괜찮네요. 할만하네요, 이거. 근데 역시나 여기 거래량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예. 그리고 전세가가 최근에 한 7.5억 정도, 7억 정도 이고요. 근데 이 아파트는 가격대가 상대적으로 많이 저렴해서 그런지 이 전세 거래가 많습니다. 그래서 18년도 같은 경우는 한 5억 정도 했다가 전세가 조금씩 조금씩 오르긴 하는데 그렇게 크게 전세가가 오르는 아파트는 아니고요. 그럼 한 7억에 17억이잖아요. 7.5 <clears throat> 나누기 17은 전세가율이 45% 정도. 전세가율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. 예. 그래서 요거는 가격이 이게 또 우하향 살짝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. 그러면은 지금 이분이 약 한 12억 정도 받았다고 하면 나쁘지 않게 받으신 것 같아요. 12억 정도 받았다. 바로 판다고 해도 한 15억, 14억에는 넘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꽤 잘 받으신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그래서 이분은 낙찰을 좀 잘 받으신 것 같고, 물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떨어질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도 보면은 호가가 상당히 높아요. 상당히 높아. 호가가 상당히 높고 지금 여기 경매가가 이렇게 낮다는 거는 낙찰가가 실질적으로 수요가 좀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근데 이제 보면은 지금 22년도, 23년도에 아무런 거래가 없잖아요. 다시 말해서 여기는 이제 가격을 낮춰서 그 집주인분들이 가격을 낮춰서 팔 생각이 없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좀 집주인들이 확실히 좀 여유가 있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 물건 가겠습니다. 여기는 압구정 현대아파트, 50평대 144.2. 이거는 1차로 49억 유찰됐고요. 39억에 다시 경매가 시작이 되어서 요것도 한 40억대 중반, 43억, 44억에 낙찰이 됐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동일한 면적을 보면 현재 호가가 한 47억, 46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47억, 46억 정도 되고 실거래가가 40억대 중반인데 실거래가가 한 43억이니까 그냥 일반 매매로 사시지. <laughs> 이게 여기도 거래량이 많지 않은데 뜨문뜨문 거래가 있었는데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해왔던 것이고 지금 43억대입니다. 근데 경매를 낙찰을 40억대 초중반으로 받으셨다고 하면은 글쎄요, 이거 그냥 일반 매매로 사는 게 낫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, 이것도 여기는 전세가가 거래량이 많아요. 여기는 또 이 실수요자들이 좀 선호를 하나 봐요. 근데 과거에는 한 15억, 13억 이렇게 있었는데, 22년도 정점을 하고 살짝 우하향하는 경향도 좀 보이는 것 같고요. 그래서 23년도 1월에는 4층짜리가 10.5억의 전세가 계약이 체결이 됐고요. 그러면 10.5억이라고 하면 이게 전세가율이 10.5 나누기 43은 이게 뭐죠 근데? 잠깐만 다시 10.5 나누기 43은 24%. 전세가율이 24%예요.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제가 볼 때 경기가 좀 안 좋아지면 이 가격대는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보지만, 여기 매물이 47억대를 유지하고 있다 라는 걸 보면은, 여기 집주인분들은 계속 기다리실 수 있으신 분들 같아요. 예. 그리고 다음 물건 가겠습니다. 여기는 3부 아그레빌이고요. 여기 32평짜리. 그리고 21억에서 유찰 1번, 17.9억에서 유찰 다시 1번. 그러면 이 사람이 낙찰 받았는데 한 14.5억, 14억대 정도 받으신 것 같고요. 볼게요. 14억, 여기가 일단은 매매 물건은 없어요. 물건은 없는데 전세 8억짜리가 있네요. 실거래가 매매, 이 물건이 없어요. 20, 21, 22, 3년 동안 거래가 없어요. 3년 동안. 그리고 역시 강남은 우상향입니다. 2010년도에 6.7억이었는데 19년도에 2건 15억, 2배 이상이죠? 2.5배 올랐네요. 확실히 이 맛에 강남 부동산 하나봐요. 그리고 매매 물건이 없고 전세가 보면 약 한 9억 정도 하신 것 같아요. 9억. 그럼 만약에 이제 15억의 매매가로 한다면 9 나누기 15는 60%. 15억 정도, 60%. 한 5, 60% 전세가율 하는 것 같은데, 요 아파트 특징 자체는 일단은 매물이 없고 파는 사람이 없습니다. 예. 그래서 그닥 전세 수요는 많고요. 살고 싶은 사람 많으나 파는 사람은 없다. 집주인들은 일단 가지고 있고 팔 생각도 없다.
라고 보여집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서울의 강남 쪽 아파트 경매가, 경매 낙찰가, 그리고 호가, 그리고 실거래가, 그리고 전세가를 좀 비교를 해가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좀 봐왔는데, 지금 제가 볼 때는 그 낙찰가라든지 전세가를 봤을 때는 살짝 우하향하는 게 실제로 보입니다. 보이는데 일단 호가랑 매매가를 봤을 때 이게 전혀 뭐 하방으로 떨어지는 경향은 보이지가 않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이 강남에서 집주인분들이 그렇게 가격을 떨어뜨려서 팔 생각이 없으신 것 같고, 그리고 그만큼 급하신 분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인상으로는 실제 전세가는 좀 우하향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 뭐 집주인분들 그렇게 뭐 급하게 매도를 하실 필요는 없어 보이기 때문에 당분간 호가 그리고 매매가가 하향을 하지 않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하고요. 제 추측으로는 확실히 동네가 여유가 있다 보니까 가격을 낮춰서 급하게 매매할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. 그래서 확실히 서울 강남의 부동산은 그냥 일반 서민들이 사는 그냥 뭐 일반 10억 이하 아파트, 5억 이하 아파트들과는 좀 패턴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서민인 그 황금 저금통 입장에서는 좀 신기하기도 하고 또 자괴감도 느껴지는 지금 물건이들이었습니다. 소주 한잔 먹어야겠네요. 자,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그럼 많은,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자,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